50 이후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안녕하세요. 오늘은 50에 읽는 순자라는 책을 함께 읽으며 우리가 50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, 어떤 선택을 해야 하고 또 어떤 습관을 만들어야 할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순자 하면 흔히 성악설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죠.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순자는 단순한 철학자가 아니라 삶을 실천적으로 설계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현실적인 코치 같은 존재예요. 왜 지금 순자인가? 왜 하필 지금 50의 순자를 읽어야 할까요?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. 사람은 저절로 좋아지지 않는다. 훈련과 규범, 반복으로 더 나아질 수 있다. 열정이나 감정만으로는 안 되는 시기죠. 이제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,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반복할지, 이 두 가지가 삶의 퀄리티를 결정해요. 선택과 꾸준함. 가장 기억에 남았던 문장은 이거였어요. 무엇을 더 할까 보다 무엇을 안 할까가 더 중요하다. 이제는 덜어내야 할 때예요. 그동안 붙잡고 있던 역할, 관계, 감정 중에서 무엇을 놓을지를 정해야 진짜 선택이 시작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다음은 꾸준함이에요. 꾸준히 한다는 건 거창한 목표보다 작고 반복 가능한 루틴을 만든다는 뜻이죠. 순자식 루틴. 이 책에서 제안하는 루틴은 정말 간단해요. 첫째, 하루 10줄 글쓰기. 오늘 느낀 점, 배운 것, 떠오른 질문을 간단히라도 써보는 거예요. 둘째, 주 1회 배움 정리. 하나의 판례, 상담, 실패 사례를 요약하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거죠. 셋째, 90일 프로젝트 실행. 책 쓰기, 강의 만들기, 시스템 정비 등 작더라도 방향이 있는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루 주월 단위로 루틴을 짜두면 삶의 흐름이 안정되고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훨씬 잘 보이게 돼요. 책 쓰기와 가르치는 삶. 이 책에서 가장 본질적으로 강조하는 건 쓰기와 전수예요. 내가 겪은 경험, 내가 찾은 해결책, 그리고 내가 만든 체크리스트와 루틴을 정리해서 남에게 전하는 것. 그게 바로 책쓰기고 가르치는 삶이죠. 순자는 청출어람, 즉 제자가 스승을 넘을 수 있도록 체계화된 가르침을 강조해요. 이제는 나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다음 사람에게 물려줄 구조를 만드는 삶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해요. 루틴 요약표. 이 슬라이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리표예요. 하루엔 질문 하나, 결정 하나를 써보세요.
한 주에 글 하나, 배움 하나를 정리해 보세요. 한 달이 지나면 30일 동안 내가 한 꾸준한 루틴을 되돌아보는 거예요. 이런 루틴이 계속되면 삶이 조금씩 단단해지고 매일이 훨씬 의미 있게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마무리. 50에 읽는 순자는 단순한 철학책이 아니에요. 오히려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삶의 기술서에 가깝다고 생각해요. 선택하고 작게 꾸준히 하고 글을 쓰고 후배에게 가르치고 나만의 삶의 구조를 만들어 가야 할 때예요. 이제는 생각만 하지 말고 하루 10줄부터 시작해 보세요. 분명 삶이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